기존 보일러는 경동 나빈이고 앞에 세탁기가 이렇게 놓여 있어요. 그래서 세탁기를 살짝 빼고 작업을 실시할 거고요. 지금 연통도 새 걸로 바꾸고 위에다가 가스 경보기도 설치를 할 겁니다. 온도 조절기 위치는 문 쪽에 있고요. 이것도 대성 온도 조절기로 바꿀 겁니다. 저희가 설치할 보일러는 대성 이만 이천 칼로리입니다. 서창동 지금 다 설치 끝났고요. 위에 가스 경보기 그리고 연도도 다 새 제품으로 달았고 반도랑 실리콘도 깔끔하게 발랐습니다. 네, 설치는 다 끝난 후에 네, 세탁기도 다시 넣어놓고 수평도 다 맞춰놨습니다. 온도 조절기입니다.